엄마 완전 신기한 걸 발견했어. 뭐라고 써있어?
안 다치.
무슨 뜻일 것 같아?
안 다쳐.
맞아 맞아, 비슷해 비슷해. 안 닿지.
찌찌가 안 다쳐.
<laughs> 아니야.
아, 여기 안 닿는 거.
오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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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안 닿는다는 거야. 그럼 어떻게 안 닿을까?
얘가 보호해줘.
그럼 한번 같이 뜯어볼까? 제일 작은 사이즈야 이게. 상처의 크기는 다양하니까 사이즈가 여러 개가 있는 거지. 세 개가 들어있어. 요만한 상처에 사용을 하는 거지. 무릎을 다쳤다고 쳐보자. 무릎을 다쳤을 때 무릎 꿇으면 아파 안 아파?
아프지 당연히.
그럼 얘가 만약에 보호를 해주면 어떨까?
안 아파.
아야야야야! <laughs> 상처가 났어. 여기를 그냥 만지면 아프지. 그때 이제 얘를 쓰는 거야. 여기 뒤에 이 테이프를 이렇게 떼. 이렇게 떼서 다친 부위가 가운데에 오게 이렇게 붙여주는 거야. 이렇게 뻥 이렇게 붙이고 위에 껍데기도 이렇게 까줘.
응. 왜?
얇게 이렇게 잘 붙으니까. 화살표 방향대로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면 상처가 다 안다.
어. 안다.
어때? 안 아플 것 같아? 여기에다가 방수 테이프 같은 거를 붙이면 물이 다 또 안 닿으니까 상처를 보호를 할 수도 있겠지.
엄마 다음에 또 안 다치 큰 걸로 사자.
응. 왜 다치려고?
다치면 많이 쓰게.
어, 잠깐만. 언니 너무 많이 다친 것 같은데? 언니 스스로 한번 붙여봐 그럼. 이렇게 딱 붙이고 화살표 방향으로 두 장을 뜯어내는 거야. 꼭꼭꼭꼭꼭 붙여주는 거야. 완성!
와, 안 아프다.
이 제품 어떤 것 같아요?
별 100개, 별 1000개, 1000개, 10,000개. Very good.
이모들한테 소개해도 될 것 같아요?
네.